어퓨 후기를 찍을 건데 제가 어퓨를 갔다 왔는데 며칠 전에 친구랑 어퓨를 갔다 왔는데 그때 제가 돈이 많이 없어서 못 샀어요. 그래서 오늘 아빠한테 용돈을 받아서, 용돈이라기보다는 아빠가 그냥 사고 싶은 거 사라고 돈을 주셔서 샀는데 수영장 워터파크를 갈 거예요. 곧 있으면. 그래서 그때 그때 가서 살, 아 그때 가서 쓸 이제 화장 워터프루프 제품들 샀는데 두 개밖에 안 샀거든요. 어퓨 가서 되게 조금밖에 구매를 못했고 이게 미샤랑 어퓨랑 연관이 되어 있나봐요. 그래서 미샤, 미샤 봉투에다가 넣어주시더라고요. 일단은 한번 후기를 시작을 해볼게요. 이렇게 있는데 일단 영수증을 보면은 영수증이 여기 있는데 이거는 어퓨 네, 이렇게 나왔어요. 일단은 어퓨 Lasting Lip Tint 이 호 Daily Red를 샀고 어퓨, 어퓨 Pure Block Natural Waterproof 선크림을 샀어요. 그래서 총 만 천육백 원이 들었고 거스름돈 삼천사백 원 받았어요. 일단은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일단은 먼저 구매한 거부터 소개를 해볼게요. 더물려 되게 많이 주셔가지고 일단은 이거를 샀어요. 이거는 어퓨 Pure Block Natural Waterproof 선크림이고요. 이거는 어, 진짜 되게 사고 싶었거든요. 제가 워터, 이거 워터프루프 선크림 말고 그냥 그 데일리 선크림 그거 되게 사고 싶었는데 그냥 어차피 이것도 오십, 에스피에프 오십이나 되니까 그래도 그냥 샀어요. 가격은 칠천팔백 원이었고요. 세일해서 저번에 삼천 얼마 했을 때 샀어야 되는데 일단 제가 워터프루프라서 저는 워터프루프 선크림을 처음 써보거든요. 테스트 해보니까 하얘지더라고요. 그래서 아까 전에 테스트 했는데 어, 아직까지 남아있는 건 잘 모르겠어요. 오, 이렇게 새 거고 뜯어볼게요. 손톱은 있는데 왜 안 뜯어질까요? 이거 됐다. 뜯었어요. 이렇게 좀 짜보면 양은 오십 밀리리터 있고 되게 좋아요. 조금만 짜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되게 좋아요. 짱 좋다. 엄청 좋아요. 왕. 음, 되게 좋은. 별로 뜨는 감도 없고 많이 바르면 좀 뜰 것 같은데 진짜 좋아요.
실제 본 차이가요 되게 많이 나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칠천팔백 원 세일할 때 다음에 워터프루프 선크림이랑 데일리 선크림이랑 한 번 더 사고 싶어요. 되게 좋은 것 같은데 워터프루프 선크림. 되게 워터파크 그런 데 가면은 수영장 같은데 근데 가면 이거 되게 잘 쓰. 제가 이거 이니스프리 선크림 있는데 이거 다 써가지고 이건 이거 두 개 섞어 발라야지 하얘지거든요. 이거는 하나만 발라도 되게 하얘질 것 같아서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아직 얼굴에 안 발라봤는데 일단 이거 샀고요. 그 다음 이건 진짜 신상인 아직 광고도 안 찍은 틴트예요. 잠시만요. 입니다. 이거는 초점 이, 네. 이거는 어 어퓨 Lasting Lip Tint Daily Red 이 호고요. 일 호가 있는데 제가 진한 걸 좋아해서 일 호를 사려고 했는데 일 호가 레드 색깔이에요. 그냥 레드. 저 완전 피색같이 엄청 진하거든요, 색깔이. 그래서 그냥 그건 못 사, 그냥 그건 못 샀고 그냥 이 호 데일리 레드를 샀어요. 이것도 진짜 오렌지 빛도 돌면서 레드 살짝 돌거든요, 레드빛이. 잠시 칼을 들고 올게요. 예쁘게 뜯기 위해 이렇게 칼을 들고 왔고요. 한번 잘라볼게요. 예쁘게. 어이구, 뭐가 묻었어. 네, 됐죠. 잠시만요. 열고 올게요. 안 열려요. 아니, 반대인가? 안 열려. 잠시만요. 없어요. 이렇게 열었고, 네, 이렇게 완전 블랙에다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되게 막 한번 발색을 보여드리자면, 어, 여기 영수증 여기에다가 보여드릴게요. 뭘, 완전, 완전, 뭐라 그래야 되지? 레드빛도 도는데, 살짝 이렇게 해보면, 이 지속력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밖에 간다 하더라고요. 제 친구가 이걸 샀는데, 제가 그 친구 걸 썼어요. 진짜 되게 오래 가거든요. 이거 제가 아까 매장에서 잘 지워지지도 않아요. 이게 그 잉크 틴트 있잖아요. 이게 그 심쿵주의 그 저렴인 걸로, 저렴으로 나온 걸로 알고 있어요. 뭔가 제가 보기엔 저렴 같아 보이는데 저렴인지는 잘 모르겠고, 근데 잉크 틴트보다는 지속력이 그렇게 안 갈 거예요. 그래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추천을 해드리고 싶은 틴트예요. 삼천팔백 원이고 되게 가격도 싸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 호 데일리 레드고 일 호는 진짜 너무 진해서 덤을 빨리 소개를 해볼게요. 일단은 이거는 어, 디디크림이요. 어퓨 다크 디미시 크림? 이건가? 아무튼 네, 크림, 디디크림인데 디디크림 두 개 샘플로 주셨어요. 아이고, 잉? 네, 이렇게 두 개. 이십일 호 라이트 베이지고요. 두 개 다. 메이크업을, 아, 아침 메이크업을 저녁까지 오래오래 가지게 해준, 이렇게 오래오래 이제 해주는 그런 지속시켜준 디디크림 두 개를 주셨고요. 디디크림. 저는 이게 처음에 그냥 잡지 같은 건 줄 알았거든요. 샘플이 아니라. 그런데 보니까는 샘플이더라고요. 디디크림. 진짜 제가 디디크림을 어퓨 가면 사고 싶었는데 딱 가니까 가격이 너무 비싸 보이, 가, 비싼 거예요. 그래서 못 샀고. 그 다음 이거는 어퓨 피톤치드 딥 클렌징 오일폼이고 오일 폼 클렌징 같은 그런 거고, 이게 진짜 겟잇뷰티에서 막 일 위 한, 네, 그런 건데 프라이머 부분에서 일 위 한 거예요. 어퓨 스타트업 포어 프라이머 이거를 두 개나 주셨고요. 저거 제가 써보고 싶었는데 이렇게 두 개나 받게 되었어요. 두 개. 그다음 이거는 그 만 원 이상 구매했다고 주신 팩이에요. 마스크 어퓨 순수 대나무 시트 마스크고요. 이렇게 증정용으로 이렇게 주셨어요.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어퓨 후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